안녕하세요. 라희쌤이에요. 오늘은 제가 요즘 가장 많이 시술하고 있는 허쉬컷, 허쉬펌 스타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유행은 돌고 도는 거 아시죠? 2000년대 초반 유행했던 샤기컷이 요즘 시대의 감성을 더해 허쉬컷이란 이름으로 변형이 되어 다시 재유행하고 있다는 거. 그중 오늘 보여드릴 스타일은 중간기장의 허쉬컷 허쉬펌입니다. 이제 여러가지 스타일 보여드릴게요. 허쉬컷은 디자인 컷에 속하기 때문에 커트 소요 시간은 1시간 내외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허쉬펌도 함께 할 경우에는 2시간 30분에서 3시간 정도의 시술 시간이 필요합니다. 허쉬컷은 윗부분이 짧은 것이 특징이며 디테일한 질감 처리의 커트로 윗부분의 볼륨이 많이 살 수 있어요. 모발량 모질 상태에 따라 최대한 어울리는 느낌을 찾아드리며 충분한 상담 후 시술이 진행되어 만족도를 높여드립니다. 상담 시 원하는 사진을 보여주시면 원하는 디자인을 조금 더 수월하게 파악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허쉬컷 후에 손질을 편하게 하기 위해 평소 드라이를 잘 못하시는 분들은 허쉬펌을 함께 하시길 추천해드려요. 저는 항상 고객님들 시술해드릴 때 가장 중요시하는 부분은 모발 손상을 최소화하며 예쁜 스타일을 완성하는 것인데요. 손상을 최소로 줄여줄 수 있는 acid 약제로 시술해드립니다. 1차적으로 약제의 손상을 최소로 해야 더욱 탄력 있는 컬이 나올 수 있기 때문이에요. 펌 시술 시 모질과 상태에 따라 추가적으로 볼륨 매직이나 뿌리 볼륨 펌을 동시 시술할 수 있는데요. 상담 시 모질 파악 후 필요한 경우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허쉬컷은 보통 2개월에서 3개월 주기로 다듬어줘야 가장 예쁜 기장을 유지할 수 있어요. 허쉬펌은 모질과 모발 상태에 따라 해야 하는 주기가 다르긴 하지만 보통 3개월에서 6개월 사이로 필요시에 시술하시면 됩니다. 허쉬컷 허쉬펌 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하기 위해 제가 시술 후 꼭 발라드리며 추천해드리는 제품이 있는데요. 허쉬컷 허쉬펌의 질감 표현을 더욱 높여주고 wet한 느낌을 주는 네이처 폴리시 오일이에요. 이 제품은 묽은 오일 타입이며 스타일링용 제품이에요. 천연 오일 성분이고 향도 너무 좋아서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밋밋했던 스타일이 지겨우셨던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허쉬컷 허쉬펌. 오늘은 중간기장의 허쉬컷 허쉬펌 여러가지 스타일을 보여드렸어요. 다음번엔 단발기장과 롱기장의 스타일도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영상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실 거죠? 오늘도 러블리한 하루 보내세요.